어우, 씨. 왔구나. 오, 야야야. 자, 이런 찌올림이죠. 오, 몸통. 오우, 씨. 오우. 야. 저에게 손맛을 안겨준 붕어 한수 나왔습니다. 왔구나. 자, 이제 가을이죠. 가을하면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이 낚시하기 참 좋은 계절, 그리고 튼실한 가을 붕어를 만날 수 있는 그런 계절이 왔는데요. 제가 오늘 할 또 컨셉이죠. 설명드릴 것은 이곳에 낚시를 오면 대부분 이제 찌맞춤을 해야 되는데, 현장에서 가을철 어떻게 찌맞춤을 해야 되는지 오늘 저와 함께 다시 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낚시 왔구나. 자, 오늘 제가 사용하는 떡밥, 저번 시간에도 뭐 떡밥 배합법, 그리고 떡밥 다는 법 자세히 설명을 드렸는데요. 자, 오늘 제가 사용할 떡밥도 약간 비중이 가벼운 떡밥 위주로 하면서 약간 또 이렇게 떠 있는 붕어를 살짝 가라앉히기 위해서 포테이토를 살짝만 뿌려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평소와 동일하죠. 어분 3컵. 자, 잘 섞어 주시고, 어분 3컵에 물 2컵. 자, 이 떡밥 배합법이 제가 이제 평소에 낚시를 할 때 사용하는 그런 배합법인데요. 자, 물을 50cc만 오늘은 더 넣겠습니다. 이게 25cc 컵이니까 50cc만 더. 약간 이제 질겠죠? 약간 질게 한 상태에서, 이 상태에서 어느 정도 이제 떡밥이 숙성이 되면 포테이토를 살짝 뿌려서 코팅하는 방식으로 해서 낚시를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이 떡밥이 숙성이 되면 포테이토만 위에 살짝 덮어서 이렇게 섞어 주시면 돼요. 자, 이 상태에서 오늘 제가 낚시를 할 텐데요. 대부분 이제 가을철이 되면 낮기온, 밤기온 일교차가 너무 크게 벌어지죠. 뭐 10도 이상 차이가 나는데, 이 붕어층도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붕어들이 어느 시기에 햇살이 퍼지고 수온이 올라가면 약간 뭐 떴다가, 그리고 적정 시간이 되면 얘네들이 이제 내려가서 먹이 활동을 하는데, 제가 오늘 이제 이 떡밥을 사용하는 이유가 좀 딱딱하게 뭉칠 거예요. 잘 풀리지 않도록. 그래서 약간 포테이토의 분말이 살짝 퍼지면서 붕어를 바닥까지 내려서 이제 입질을 받아내려고 하는데, 어느 정도 낚시를 하면서 이제 중간층에서 붕어가 놀고 있으면 그 붕어를 바닥까지 내려서 낚는 그런 이제 떡밥을 뭉쳐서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낚시를 출조를 하시면 이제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게 찌맞춤을 하셔야 되는데요. 개개인 출조하시는 분마다 모두 이제 채비가 다르기 때문에 찌맞춤도 다 다르겠죠. 뭐 이제 저 같은 경우에 보통 이제 영웅채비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영웅채비에 맞는 제가 찌맞춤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뭐 채비는 이렇게 세팅을 해놔야 되겠죠. 채비 세팅한 상태에서 보시면 아래쪽에 요 핀도래까지만 제가 세팅을 해놔요. 이 도래까지만 제가 세팅을 하고, 그 다음에 보이시죠? 이 편동 홀더, 그 다음에 이쪽 찌쪽이죠. 찌쪽에 이제 뭐 무게추를 달아서 사용을 하는데, 보통 이 무게추의 비중이 뭐 25%에서 40% 정도 주는데요. 제가 이 부분에 오늘 같은 경우 이제 35%, 그리고 이 주봉돌이죠. 주봉돌이 한 40% 정도 되게 찌맞춤을 해 놓은 상태에서 제가 아마 찌를 한번 세워 볼게요. 이 부분에서 예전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먼저 부력점을 잡아야 되거든요. 부력점. 지금 보시면 이제 제가 사용하는 찌가 전자찌인데, 그 전자찌의 흰 부분, 하얀 부분, 그리고 이제 목 쪽에 검정색 부분, 그 라인 정도에서 맞추면 이제 하부 쪽의 무게가 뭐 20%에서 30% 정도가 딱 맞아 떨어져요. 뭐 이 상태에서 이제 하부 쪽에 무게를 달아서 찌맞춤을 하면 되는데, 자, 이 상태에서 제가 보시면 이렇게 이제 무게별로 조그마한 좁쌀봉돌이 있는데요. 자, 보시면 이 찌가 제가 측정을 했을 때 한 3.5g 정도 나와요. 3.5g 정도면 한 20%, 25%, 25%면 약 한 1g 되겠죠. 자, 0, 1g짜리 자, 이렇게 세별 봉돌을 달아서 아마 캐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저 정도 찌가 입수가 되면 약간 무겁다고 보시면 돼요. 무거우면 이제 한 단계만 더 낮춰서 한 0.8, 약 한 22%에서 23% 정도 되겠죠. 0.8. 자, 이 상태에서 자, 이 정도면 찌가 맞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뭐 어떻게 봤을 때는 약간 반목 정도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인데, 자, 이 상태에서 낚시를 하면 약간 가볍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, 보통 낚시를 끝나고 나면 찌를 낚시집에 보관을 하겠죠. 그러면 뭐 일주일이든 이주일이든 이렇게 또 뒀다가 낚시터에 오면 찌 자체에 있는 이제 물기가 완전히 마르겠죠. 그리고 나서 이곳에 와서 다시 낚시를 하려고 피시면 이 찌에 물을 어느 정도 묵는 시간, 뭐 30분이든 뭐 1시간이든 기다리고, 제가 낚시를 하다가 뭐 30분 후에 다시 캐스팅을 하면 찌는 더 무거워지겠죠. 이게 어떤 원리인가 하면, 찌가 말라 있는 상태에서 캐스팅을 하면 찌 주위에 미세한 공기의 입자들이 있어요. 그 공기의 입자가 싹 빠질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보통 뭐 빠르게는 30분, 늦게는 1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, 뭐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나중에 설명을 한번 더 드릴게요. 자, 반목 정도 나와 있는 상태에서 제가 시작은 오링을 하나 더 추가를 해서 낚시를 하겠지만, 낚시를 하는 도중 뭐 1시간 후에 제가 오링을 제거를 하고 이 채비 그대로 다시 던졌을 때 아마 이 찌는 반목 정도가 내려갈 거예요. 그게 이제 중간에 있는 미세한 공기들이 빠졌기 때문에 이 한 목 정도는 충분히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. 뭐 많게는 제가 뭐 두 목까지 떨어지는 걸 봤는데 대부분 한 목 정도는 쉽게 떨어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찌를 찌맞춤 하실 때 좀 급하신 분들은 찌를 한 번씩 닦아서 한 10분이든 5분이든 뭐 몇 번 캐스팅을 해서 찌를 계속 닦아서 사용을 하시면 그때 또 바로 찌맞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힘쓰는 게 예술이네, 예술. 자, 오늘이 완전히 이제 저기압이거든요. 뭐 해가 나지 않고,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이제 보름이라서 제 생각에는 붕어가 나오지 않는다, 붕어 낚기가 좀 힘들다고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또 옆에서는 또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저도 이제 막 시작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밥을 넣고 나면 또 기대감은 생기죠. 뭐 입질 오겠죠. 옆에서 나오는데 제 자리는 안 나온다, 뭐 그럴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일단 기대감이 생겨요. 뭐 여기서 나오고 건너편에서도 고기가 나오면 제가 오늘 붕어 낚기는 좀 힘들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또 이런 상황이면 또 기대감이 또 한층 더 올라가죠. 밥을 좀 열심히 집어를 좀 해서 오늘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우, 야, 첫수 입질이 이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보셨죠? 이렇게 쭉 올렸다 그냥 쭉 빨고 들어가는 그런 입질. 야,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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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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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 자, 보시면 뭐 제가 금방 중간에 있던 편동 홀드죠. 계속 입질 자체가 이제 살짝 살짝 올라왔다 떨어지고 너무 입질이 약해서 제가 그 편동 홀드를 약 한 뼘 정도 올렸어요. 올리고 나서 이제 받은 입질인데, 뭐 입질 자체가 금방 너무 쭉 올렸다가 쭉 빠는 입질. <clears throat> 일단은 한 번 더 보고 그런 입질이 나오면 다시 이제 편동 홀드를 살짝 내려서 또 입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나온 붕어입니다. 왔구나. 자, 지금 현재 이렇게 입질 패턴을 보면 이렇게 되게 예민한 것 같아요. 조금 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이제 밥도 조금씩 작게 달려고 하는데, 아직까지는 그렇게 또 얘네들이 뭐 중하게 흡입을 해서 중하게 올리는 게 아니라 좀 까부는 입질, <coughs> 그리고 뭐 한두 마디 살짝 올렸다가 떨어지는 그런 패턴의 이제 입질이 계속 진행이 되는데요. 어느 정도 보면 중간에 이제 가끔가다 툭 치고 내려가는 부분이 있어요. 툭 치고 내려가고 툭 치고. 그러니까 찌가 입수를 할 때 그 상황을 보면 이렇게 쭉 내려가는 게 아니라 멈칫하거나 약간 빠른 속도로 살짝 쭉 빨리고 내려가는 그런 이제 경우가 생기는데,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붕어들이 약간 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떠 있을 때는 밥을 좀 더 공기층을 다 뺀 상태에서 하면 어느 정도 바닥까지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낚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상황을 보고 제가 병행을 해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. 왔구나. 오, 야야야. 자, 이런 찌올림이죠. 쫙 올려주는 입질. 확실하게 저기압골이라, 자, 입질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 붕어는 그래도 깜짝깜짝 살짝 정말 이 반마디도 안 되는 만큼 올렸다가 한참을 있더라고요. 한참 있다가 쭉 올려주는 그런 입질이죠. 아, 힘이 너무 센데 근데. 오우, 힘 쓰는 거 봐라. 야야야. 오우, 힘 무진장 세네, 무진장 세.
이 정도로 힘 안 써도 되는데. 야. 자, 모처럼 이렇게 쭉 올리는 입질에 그래도 손맛까지 안겨주는 그런 붕어죠. 사이즈 좋네. 자, 이 정도 사이즈는 돼야죠. 자, 이렇게 뭐 한 목 정도, 반목 정도 올려다가 쫙 올려주는 입질. 그래도 멋진 찌올림에 손맛을 안겨준 붕어입니다. 왔구나. 왔구나. 자, 이제 활성도가 좀 살아나는지 오후 시간이 되면서부터 얘네들이 이제 찌올림이 확실히 달라졌어요. 뭐 꾸물꾸물 하다가 뭐 금방 같은 경우에도 쭉 올려주는 그런 입질인데, 야, 이게 수온이 약간 오르니까 조금 더 나아졌나. 오전보다는 확실하게 얘네들이 찌올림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그래도 사이즈는 그닥 뭐 크지는 않지만 또 멋진 찌올림에 손맛을 안겨준 붕어가 또 한 수 나왔습니다. 왔구나. 아따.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오전 시간에는 뭐 찌맞춤하고 이것저것 한다고 집중을 안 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, 그래도 오전 시간보다 이렇게 이제 오후가 되면서 조금 더 입질이 활발해지는 것 같아요. 야. 그래, 그래, 그래. 왔구나. 어우, 잘 올렸다. 아, 어우, 이런 애가 또 찌를 또 쭉 올려주네요. 아, 자, 오늘은 사이즈가 조금씩 작네요. 뭐 저번 시간보다는 사이즈 조금씩 작아지는데, 찌올림은 정말 이뻤어요. 자, 중한 입질에 또 나온 붕어입니다. 보이시죠? 이 붕어는 여기서 자생한 토종붕어네요. 토종붕어. 많이 컸다. 자, 앙증맞은 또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왔구나. 자, 이제 가을로 접어들면서 뭐 이제 붕어들의 이제 활성도 조금씩 살아나겠죠. 뭐 향붕어는 지렁이를 잘 안 먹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되게 많을 텐데, 향붕어도 지렁이를 잘 먹어요. 어차피 뭐 단백질을 섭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을 시즌, 그리고 조금 더 추워지면 뭐 지렁이나 이런 또 대하 종류를 사용하시면 더 좋은 붕어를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우, 왜 빠는 입질이 또. 자, 이 붕어는 손맛으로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. 랜딩 뭐 할 칠 때도 이렇게 강제 집행을 하면 이제 낚싯대가 좀 부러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이게 보시면 붕어가 좌우로 움직일 때 뭐 좌측으로 가면 대로 우측으로 살짝 돌려주거나 이 반대편으로 돌려줘서 붕어가 나가는 방향에서 머리만 살짝 돌려주면 충분히 제압이 가능해요. 어느 정도 이제 힘이 빠진 상태에서 붕어가 수면으로 떴을 때 그때는 얘네들도 이제 힘이 빠지죠. 이 수면으로 뜨기 전까지가 문제인데, 이게 너무 이쪽으로 왼쪽으로 뭐 이렇게 치워줬을 때는 낚싯대를 오른쪽으로 돌려서 붕어 머리만 돌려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붕어의 힘을 빼고 랜딩을 하시면 돼요. 자, 뜨자 이제. 어우, 힘 좋다. 아, 따. 아유. 야, 찌올림이 이제 크다. 마음에 들진 않는데, 뭐 금방 같은 경우에는 뭐 찌올림도 아니죠. 쭉 빨고 가는 입질. 아, 근데 힘은 장사예요, 장사. 자, 시원하게 또 저에게 손맛을 안겨준 붕어 한수 나왔습니다. 왔구나. 자, 제가 처음에 찌맞춤 하실 때 뭐 보셨다시피 한 반목 정도 나와 있었죠. 그래서 제가 보시면 오링을 반목 정도 내리는 오링을 하나 체결해서 지금까지 낚시를 진행을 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지금 뭐 한 서너 시간 낚시를 했기 때문에 이 오링과 바늘을 제거하고 한번 찌맞춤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 반목이 지금 남아 있는지 아니면 뭐 떨어지는지. 자, 보이시죠? 자, 오링 하고 바늘을 제거한 상태에서 이제 찌맞춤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처음에 반목 나왔던 찌가 지금 어느 정도 다 들어갔죠. 이 상태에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뭐 찌 한 목에 대한 오링, 뭐 두 목에 대한 오링, 그 정도 오링, 한 목에 대한 오링 그람수를 알고 있으면 이제 낚시하기가 참 편하다는 게, 자, 이 상태에서 뭐 살짝 올라와 있는 이 정도 찌맞춤 같은 경우에는 오링을 한 목에 대한 오링, 그 밑에 단계를 오링만 하나 체결을 해주면 이제 찌맞춤이 되기 때문에 제 생각엔 그래요. 이게 뭐 보통 이제 찌맞춤을 하실 때 5초 딸깍, 10초 딸깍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그것보다는 어느 정도 찌맞춤을 했을 때 뭐 지금처럼 오링을 체결을 안 해도 되는 상황이 나오면 상관이 없겠지만, 이렇게 또 채비를 하다 보면 한 목이나 두 목이나 세 목이나 네 목 정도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가 생겨요. 그럴 경우에 이제 오링을 체결해서 한 목 정도 떨어지는 그런 오링을 그람수를 찾아 놓으면 4개 끼면 4목이 떨어지겠죠. 아니면 이제 그거보다 높은, 뭐 예를 들어서 0.05짜리면 0.01짜리를 꽂으시면 뭐 두 목씩 툭툭 떨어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낚시를 하다가도 입질 패턴에 따라서 한 목 정도 더 무겁게 가야 된다, 아니면 가볍게 가야 된다고 했을 때 그 오링의 그람수, 한 목에 대한 오링 그람수를 알면 낚시를 정말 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. 오, 몸통, 어우, 오우. 약간 또 한눈 파는 사이에 몸통. 이게 참 알다가도 모를 일이에요. 계속 보고 있을 때는 뭐 미동도 없다가 약간 한눈 파니까 그냥 몸통 둥둥하네 그냥. 어우, 힘도 좋아. 자, 얼굴 한번 보자. 자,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요. 아, 근데 힘쓰는 건 정말 장사네, 장사. 자, 머리를 안 들어요. 머리를. 참 힘들게 드네, 머리. 야, 힘은 한 40인치 넘는 그 정도의 붕어가 힘을 쓰는 것 같아요. 아우, 붕어 힘 좋은데? 야야. 자, 또 이쁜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. 자, 사실 이렇게 낚시를 하다 보면 저하고 이렇게 빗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죠. 한두 마리 정도 딱 낚았으면 좋겠다고 했는데, 그래도 뭐 폭발적인 입질은 아니지만 뜨문뜨문 심심치 않게 이렇게 붕어는 계속 나가고 있는 상태인데, 많이 아쉬운 날이에요. 오늘 같은 날은 정말 제가 추구하는 낚시가 아닌 그냥 붕어의 손맛만 볼 수 있는 그런 날이었는데, 뭐 대부분 입질 자체가 다 그랬어요. 이렇게 또 뭐 한 마디 올리고 빨고 들어가거나 아니면 좀 빠르게 서너 마디 쭉 올려주는 입질. 뭐 마지막에 이 붕어는 그래도 뭐 제가 찌 올리면 못 보고 약간 뭐 딴짓 하다가 보니까 몸통까지 찍고 있는 붕어인데, 많이 아쉬움이 남는 날이에요. 뭐 제가 추구하는 낚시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이 붕어의 당찬 손맛으로 위로를 삼고 저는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낚시 왔구나.
피싱 TV.